자, 육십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약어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프로그램이 수행되는 동안 변하지 않는 값을 나타내는 데이터다. 자, 이거는 어, 뭐에 대한 설명이냐면 일 번에 대한 그 설명은 어, 상수에 대한 개념입니다. 상수. 상수는 고정된 값으로 어, 프로그램 수행하는 동안 변하지 않는 거죠. 이런 특징을 갖고 있는 걸 상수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일 번은 상수에 대한 설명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C 언어에서 아마 보셨을 거예요. 어, sharp define. 이 키워드가 이제 상수 예약어로 원래 쓰이고 있죠. 맞죠? 어, 상수에 대한 개념입니다. 어, 그리고 뭐 const 이런 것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다 상수 설정할 때 쓰이는 키워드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저기죠. 어, 자바에서는 파이널이라고 쓰이나요? 음, 제가 알기로는 이런 걸로 알고 있어요. 네, 하여튼 이게 다 상수에 대한 어, 의미로 쓰이는 것들입니다. 고정된 값으로 변하지 않는다. 대표적으로 여러분들 그래서 상수 정할 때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어, 파이는 삼 점 일사. 네, <laughs> 맞죠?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설정하죠. 원래 여기 등호도 안 넣어요. 네. 보통 이런 식으로 해요. 그래서 sharp define. 음. 파이 뭐 삼 점 일사 이렇게 하면은 이제 코드에서 파이라고 해서 피아이만 이렇게 입력해도 삼 점 일사가 자동으로 인식이 되죠. <laughs> 그렇게 매칭이 됩니다. 이게 바로 상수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일 번은 상수에 대한 개념이기 때문에 틀린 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다 예약어에 대한 의미 설명이 맞아요. 프로그래머가 변수 이름으로 사용할 수 없다. 네, 그렇죠. 예약어라고 하는 것은 변수 이름으로 사용할 수가 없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뭐 이런 짓을 하면 안 되죠. 뭐 int 얘를 변수명으로 쓴다고요? 안 되죠. 변수 이름 사용 불가. 왜? int라고 하는 것은 정수 자료형이라고 하는 어떤 그 용도가 정해져 있는 예약어이기 때문에 얘는 절대 변수 이름으로 쓸 수가 없죠. 예, 이런 걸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번역 과정에서 속도를 높여준다. 네, 그렇죠. 왜냐하면은 컴파일러가 기본적으로 용도가 정해져 있는 단어는 인식을 빨리 하고 잘 알고 있는 거기 때문에 번역 과정에서 상당히 속도가 증가할 수가 있죠. 프로그램의 신뢰성을 향상시킨다. 그렇죠. 예약어를 공통으로 이제 쓰다 보니까 어떤 사람이 보더라도 아, 이거는 예약어구나 라는 거를 단어를 예, 충분히 인지하는데 어, 이제 도움이 되고 있죠. 물론 이제 과거에는 이제 초창기 그 비주얼 스튜디오 육인가요? 거기에서는 원래 예전 개발 툴은 저기 그 예약어가 구분이 안 돼가지고 그냥 아예 코드 자체가 다 검정색으로 표시가 됐어요.
옛날 버전들은 그랬거든요. 구버전들은. 근데 요즘 신버전들은 어떤가요? 예약어가 보통 이제 파란색이나 빨간색으로 이렇게 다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당연히 어, 코드를 여러 사람이 같이 보더라도, 아, 이거 파란색이나 빨간색으로 되어 있네. 아, 이거 예약어구나. 쉽게 구분하는 거죠. 색깔이 구분되어 있으니까. 예, 그래서 요즘에는 컬러 방식으로도 다 구분이 되어 있어서 어, 예약어에 대한 그 인지를 하기가 어, 수월한 측면으로 많이 발전이 됐습니다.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정답은 여기서 틀린 거는 일 번이 되겠습니다.